피씨방에서 피파만 다섯 시간 하는 흑우 없제.
여기 있제. 어항 속에 갇힌 고기들보다 어쩌면 내가 좀 더 멍청할지 몰라.
프리미엄 칠십오 포인트. 마지막 뽑기.
자, 아, 해. 야, 야.
자, 일단 뽑았어요. 저걸 보, 찍어주세요, 일단.
자, 자, 자. 어, 아, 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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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
아, 뭐야, 야, 야, 농협, 야, 농협 열 명. 떴어, 떴어. 떴어. 야, 농협 열 명 떴어, 떴어, 미쳤다.
미쳤다, 미쳤다. 야, 야, 제가, 야, 이거, 이거 좋은 거 아니야?
이거 제일 좋은 거지, 거의.
아, 잠깐. 오반데 이거.
일상의 칸이에요.
자,
이백오십이야.
칸 이백오십? 이백오십도 좋은 거예요. 자. 아, 내일로 와서 이거 봐라, 좀.
야, 레전드 각인데?
야, 레전드 각 나왔어요.
어, 번호만 보면 알아.
여기서 만약에 구 번 나오다? 구 번 나오면 끝난 거야. 삼, 이, 일 갈게요.
야, 쓰리 투 원 같이, 같이. <laughs>
좀 해줘. 간다.
딱!
키퍼 나온다.
어! 예, 예, 어!
어? 누구야?
일단 칸은 아니야.
푸티, 푸티, 푸티.
아,
일단 사, 일단 삼백오십.
저거 그냥 뭉쳐.
이게 좋은 거 맞아?
좋아. 난 좋아.
푸티 팔지 마.
아, 음악 좀 깔고.
네, 지금 뭐 하실 거죠?
삼백 포인트 한 번에. 어, 이백구십 포인트. 일 분 남았어, 지금.
<laughs> 잠깐 기다려야죠. 네, 현재 삼백 포인트가 뭐였죠?
자, 자. 다섯 개 한 번에 갑니다. 자, 궁예 뽑기.
궁예 뽑기로 왔나요? 자, 일단 궁예 뽑기 첫 번째 거.
첫 번째. 야.
삼백, 삼백, 삼백.
삼백만, 오, 삼백만 원, 삼백만 원, 삼백만 원.
좋아, 삼백 좋아.
자, 삼백, 일단 삼백만 원.
삼백 좋아, 삼백 좋아.
잘 뜬 거야.
나 선수팩이 근데 하나라도 나와줘야 되는데.
농협 열.
농협, 농협 열 명.
아, 두 번째, 나 진짜 음악 바꾸고 갑니다. 세 번째. 아!
아, 삼백만 원.
얘 삼백?
삼백, 삼백. 잘 뜨네.
오른쪽에 삼백.
자, 또 삼백 나왔습니다.
<clears throat> 육백만 원에 농협 열 명이면 잘 뜬 거지.
아, 잘 뜨네. 지금만 한 천만 원은 번 거기 때문에.
자, 네 번째. 네 번째 갑니다.
또 오백만 원.
뭐야, 뭐야.
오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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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백.
구천 벌겠네.
마지막!
야, 마지막은 그냥 선수팩 가자.
네, 아, 자, 자,
야, 돈 떠도 선수해.
그냥 돈 떠도 선.
마지막 갑니다. 또 삼백이야, 야. 이거 삼백 가야 된다.
아, 지금 현재 구백만 원에 오백 해서 천사백만 원 돈으로.
그럼 이제 선수비 까고 끝내는 걸로. 자,
야, 게이득이야, 지금.
알텐트 해줘.
자, 일단 이거 재물 한번 까주고.
여기서 팔십 아까 뜨더라고요.
어?
티아고 실바죠? 십만 원, 십만 원 정도 합니다.
자, 일단.
미에 제 예프스키.
자, 이게 나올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어.
떴죠? 토트넘이죠? 어? 아니네, 토트. 저.
홍명보요?
아.
김상식 씨, 아, 김상식 선생님. 자, 사실 이걸 위한 거죠.
농협.
이게 제일 좋은 건데.
농협이죠? 쓰리, 투, 원. 가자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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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어떻게 널 보냈는데 이
아! 아!
<laughs> 올리버 칸.
아! 어째 이게 거짓말 같은. 자.
아, 근데 돈이 잘 뜬다, 나.
아.
자, 대략 이득을 합산해 보면 한 피피방에서 만나 쳤을 때 한 천칠백만 원 번 것 같죠?
제 망가는 좀 안 되는데 이거 다섯 시간 하고 이건 아니죠.
다섯 시간 하고 천칠백만 원 번 소감 한 말씀 해주시죠.
정말 허무합니다. 이거 어이없어.
어, 야, 어. 안 돼! 그건 시간 낭비야!
아! 피파로 가볼까? 안 돼. 안 돼. 그건 실수야. 돌이킬 수 없는 실수야. 일로 와. 안 돼. 아, 오야.
뭐야, 야, 야, 농협, 야, 농협 열 명.
예. 야.
또 쓰리, 투, 원 안에 갈게요.
좋은 거 맞아?
좋아, 난 좋아.
왜 이럽니까 이거? 주사위 한번 돌리고 오겠습니다. 다 했네?
삼백만 원, 삼백만 원, 삼백만 원, 삼백만 원. 야, 농협 열 명 지금 굉장히 좋죠?
잘 뜨네.
오른쪽에 삼백.
자,
돈 뜨고 끝나.
지금 천백만 원 뽑았어, 돈으로.
이천 벌겠네.
마지막! 또 삼백이야, 야. 또 삼백 나왔는데?
아니면 삼백, 삼백 골라. 이거. 뭐야?
티아고 실바죠? 십만 원, 십만 원 정도 합니다.
와.
와, 이십만 원. <laughs> 플래티넘.
어?
공명 보여? 아, 김, 자.
아, 자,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
아! 아!
<laughs> 올리버 칸.
아! 바로, 김상식 씨하고 다 팔아버리겠습니다.
후구 없제.
이 미련한 거사!
이거 다섯 시간 하고 이건 아니죠.
후구 없제.
정말 허무합니다. 아니, 일단, 솔직히 다섯 시간 한 거에 비해서는 제대로 안 나왔어요.
이거 다음에 또 해야 될 것 같아요, 이거.
아이템이. 그런데 이제 또 이런 이벤트 있으면 다음에 또 해야죠? 그렇지 않습니까?
그렇습니다. 다음에 또 해야 될 것 같아요.
이 미련한 거사!
너가 먹이처럼 던진 문자 몇 통과 너의 부재중 전화는 나 헷갈리게 하지. 음. 너의 미모와 옷 입는 스타일로 미뤄보았을 때 너의 어장의 크기는 수족관의 스케일.